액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김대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누구냐? 아주 멋있고 <laughs> 잘생긴 우리 아들 김주영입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김주영입니다.
<laughs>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왜 열, 영상 촬영을 하냐면, 지난번에 제가 새벽예배 설교 때 잠깐 말씀드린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을 만드는 법, 혹은 어, 에너지가 가장 극도로 충만할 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거기에 배치하라. 거기에 첫 번째 예시로 우리 주영이가 등장했습니다. 자, 어, 요즘 뭐 하고 지내요?
네?
뭐 하고 지내요?
로봇을, 로봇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로봇, 무슨 로봇?
어, 코브라, 그 다음에 드릴, 그 다음에 스포츠카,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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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차, 그 다음에 댄싱 로봇, 어, 그 다음에, 어, 지금 루돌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예. 요즘 아주 뭐 바쁩니다. 공사가 다 망하고. 그리고 요즘 학교 안 가죠?
네.
학교 안 가니까 어때요?
심심해요.
심심해요. 근데 잘 놀잖아.
동생 있으니까 잘 놀지.
자, 그러면 어, 주영이가 아빠를 봤잖아요.
네.
아빠를 보니까 아빠가 주로 몇 시에 일어나요?
네?
아빠가 몇, 몇 시에 일어나요?
새벽 세 시?
그, 맞아요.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빠가 뭘 하죠? 주-, 주-, 맨날 보잖아, 그죠?
네.
새벽 세 시에 잠깐 뭐 화장실 가느라 이렇게 일, 보면 아빠가 일어나서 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뭘 하고 있죠?
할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아빠의 할 일, 일어나자 마자 하는 할 일이 뭐가 있는지 알고 있는 거 한번 소개해 보세요.
일이 많으면 일찍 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이 빨리 끝나면 할 일을 다 싹 다 하고,
예. 그러니까 아빠 할 일이 주로 성경 읽는 걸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 알죠?
네, 그 다음에, 어, 어, 여러 나라 걸, 어, 오 분, 오 분, 십오 분씩 하는 거.
음.
네.
그렇죠. 어, 한국어로 낭독하고, 또 헬라어로 낭독하고, 영어로 낭독하고, 그죠?
네. 네. 네.
성경 읽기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아빠가 주로 책 많이 보는 거 알죠?
네. 네.
자, 저는, 어, 지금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재택근무로 들어섰기 때문에, 어, 제가 주로 중요한 일을 언제 배치하느냐? 새벽에 합니다. 그래서 지, 지금 막 마냥 퍼져가지고 많이 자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새벽 한 다섯 시까지, 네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 일단 제가 책을 봅니다.
어, 독서를 하고요. 다섯 시부터 한 시간가량 성경을 읽어요. 어떻게 읽냐면 저를 아는 분은 알지만 어, 제가 낭독을 합니다. 소리내서 한국어로 하고 헬라어로 하고 영어로도 하고 이렇게 낭독을 하고 어, 나면 이제 한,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우리 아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아들이 보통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일어나요. 그죠?
네.
자, 일어나자마자 뭘 합니까?
할 일?
할 일. 자, 우리 주영이의 할 일이 뭡니까?
어, 어, 좀 많은데요. 삼십 분 안에 끝내요.
삼십 분 안에 끝난다. 자, 첫 번째 할 일 뭐예요?
어, 첫 번째로 하는 건 국어예요.
국어. 자, 주영이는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어, 그 학업적인 학원을 다니지 않아요. 학업적인 거 뭐 영어 학원이나 수학 이런 건 다니지 않습니다. 주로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데, 어, 일어나면 어, 엄마가 일어나나요?
네, 엄마는 장꾸러기인데요.
<laughs> 엄마는 장꾸러기고 엄마는 자고 있고, 주영이 일어나면 아빠가 이제 주로 있죠.
네.
아빠 옆에 앉아서 뭘 합니까?
할 일을 합니다.
할 일을 하죠. 주영이 할 일 첫 번째 국어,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수학이에요.
수학. 국어 공부를 하고 수학 공부도 혼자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영어예요.
영어로, 영어를 또 혼자 공부를 해요. 그 다음에 네, 네 번째,
어, 성경책 이, 두 쪽 읽는 거.
예, 성경책을 어떻게 읽어요?
어? 어, 노, 어, 아빠처럼, 어, 노, 낭독해요.
음. 아, 낭독, 낭독. 우리 아들도 매일 낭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처음에 일어나자마자 뭘 하느냐? 어, 국어를 하고, 그 다음에 수학을 하고, 영어를 하고, 그 다음에 성경을 낭독을 해요.
수학, 영어, 성경.
요러, 요렇게 쫙 하면 한 얼마나 걸려요? 많이 걸릴 때는 한 시간, 한 시간 걸릴 때도 있죠.
어, 마, 많이 걸리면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걸릴 때 있고, 또 적게 걸릴 때는
삼십 분 안에.
삼십 분 안에 확 끝낼 때도 있습니다. 그날그날의 집중력에 따라 달라요. 그런데, 어, 옛날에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거를 오후나 늦게, 늦게 했잖아.
네. 네요.
근데 아빠랑 이제 코로나 사태가 터졌어요. 그런데 이제 언제 하냐? 일어나자마자 하는 걸로 바꿨잖아요.
네.
자, 늦게 했을 때랑 일어나자마자 했을 때랑 어때요?
제가 오후에, 오후나 밤에
음, 음, 음.
할 일을 못 했고요.
음.
성경만 읽었고요.
예.
그 다음에 아침에는 다 해버리니까 그게, 그게 더 편해져요.
예. 편하죠?
네.
하루, 하루가 아침에 딱 하고 나니까 하, 남은 시간 다 놀기만 하면 되잖아.
네.
그죠? 옛날, 그, 주영이가 학원을 다니는데 무슨 학원을 다니냐면 축구 학원을 다녀요. 어, 하, 학업적인 거 공부하는 건 안 다니고 축구 학원을, 축구를 해요. 축구를 아주 잘합니다. 그런데 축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학교 갔다 와가지고 축구하러 가기 전에 조금 이제 이렇게 하죠. 그리고 갔다 와서 이제 학업 이제 혼자 공부를 조금 하죠. 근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딱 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하죠.
네.
자, 에너지가 있을 때, 가장 에너지가 충만할 때 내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을 거기다가 배치를 딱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가 편합니다. 저도 낭독을 밤에도 해봤고 새벽에도 해봤고 하지만 어 제가 주로 언제로 정착시켰냐면 일어나자마자 하는 걸로 정착시켰어요. 그러다가 요새는, 요새는 낮에 여타 뭐 재택근무 하다 보면 독서라든지 이런 걸 하기가 힘든 환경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독서를 언제로 배치를 했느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가장 중요한 시간에 새벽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책을 읽고, 낭독은 이제 저의 자동화 시스템에 들어갔어요. 낭독은 쉬워요. 한 시간 정도 낭독하는 게 그냥 뭐 줄줄줄줄줄 합니다. 그냥 뭐 아무런 생각 없이 장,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동화된 시스템 안에 독서는 그래도 의식적인 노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에너지가 충만할 때 책을 읽어요. 그 다음에 어, 책을 한 두 시간 읽고 그 다음에 낭독을 하고 나면 저희 하루에 가장 중요한 저만을 위한 루틴은 다 끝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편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일어나자마자 했을 때와 오후에 했을 때 가장 큰 차이.
어, 큰 차이는, 어, 오후가, 오후가 어둠이고 아침이 밝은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건, 그건 할 일을 오후에 하면, 어, 어둠, 어, 마음에서 어둠이 태어나는데 아침에 하면, 어, 캄캄한 게 없어지고 빛나요, 마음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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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이 빛난다. 아, 아주 표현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아침에 하는 게 좋죠.
네.
그러니까 또 더 좋은 거. 얼마 전에 생일이 있었잖아.
네.
생일날 할 일 아예 안 하려고 어떻게 했어요? 음.
제가 아침에 할 일을 했어요.
음.
근데 내일 안 하고 싶어요. 제 생일이라서.
음.
그래서 제가 내일 걸 오늘로 했어요.
그 전날 내일 걸 다 해버렸죠.
네.
그리고 생일날은 아무것도 안 했, 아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했죠.
없어요. 네.
이거예요. 이거. 아, 미리 하는 거. 제가 이번 코로나 사태에 아들에게 정말 많은 걸 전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재택근무를 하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밖에 나가가지고 정말 힘든 하루를 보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치지 않으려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요. 나 자신을 위해 하는 활동. 이걸 어디에 배치하느냐? 가장 에너지가 충만한 시간에 그걸 하고 나면 하루가 뿌듯합니다. 그런데 갔다 와서 퇴근 이후에 무언가를 내가 하려고 하잖아요. 지쳐서 모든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하게 돼요? 그냥 누워가지고 티비나 보거나 누워가지고 어 뭐 어, 쓸데없는 거나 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죠. 왜냐, 에너지가 없으니까 쉬는 활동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일찍 퇴근을 했든 늦게 퇴근을 했든 밤늦게까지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에서 티비를 늦게까지 보다가 잠들고 나면 마음이 정말 공허해져요. 뭔가 나 자신을 위한 아무런 활동도 하지 못한 느낌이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일상적인 루틴을 가져가는 거예요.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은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혹은 어, 퇴근이 늦거나 열심히 일하는 분들도 조금 더 일찍 일어나가지고 나 자신을 위한 활동을 새벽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일찍 일어나자마자 십 분간만 독서를 한다든지, 십 분간만 성경을 읽는다든지, 십 분간만 기도를 한다든지, 뭔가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일어나자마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 하루가 우리 주영이가 말한 것처럼 어떻다고요? 빛이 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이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우리 주영이 그 우리 아빠 영상에 나와보니까 어때요?
교회에 자꾸 나온 것 같아요.
교회 나온 것 같아.
네.
아, 그, 어, 우리, 어, 영상 보고 있는 분들한테 코로나 때문에 너무 심심하거나 코로나 때문에 힘든 분들 있거든요. 힘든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힘든 분들은 아이들한테 다리나 등 주물러 주라고 하고요.
음, 음,
어, 답답한 사람들은 어, 눈도 점점 나빠진 사람들은 밖에 가, 마스크 쓰고 한 오 분, 오 분 동안 줄넘, 운동하거나, 어, 해, 햇빛 보고 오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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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햇빛 보고 하면 효과 있어요?
네.
아, 기분이 좀 좋아지죠?
네.
아, 이거 다 경험담입니다. 자, 마스크 쓰고 잠깐 바깥에 나가서 햇빛 보고 운동하는 거. 자, 그리고 아빠, 아빠 운동 열심히 하죠?
네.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집에서 이제 웨이트 하잖아.
네.
그죠? 주영이도 운동합니까?
네. 그거 아빠랑 같이, 어, 밥 먹을 땐가 아침인가 일찍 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어요.
네. 네. 음, 네. 한 운동 막 땀 날 때까지 하죠.
네.
집안에 있더라도 홈트레이닝을 통해서 몸도 움직이시고 운동을 계속 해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어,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컷!